안녕하세요 여러분, 쇼퍼홀릭 지니의 지니입니다. 오늘도 쇼핑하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요. 먼저 보여드릴 거는 제가 이것저것 또 샀어요. 선물 받은 것도 하나 있고 산 것도 있는데 먼저 뭘 보여드리지? 셀퓨전씨에서 비비크림을 사게 됐는데요. 제가 셀퓨전씨에서 이제 선크림하고 또 뭐 샀지? 이제 선크림 전용으로 선크림까지 세정해주는 폼클렌징을 사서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제가 옛날에 체험 키트인가 뭔가를 샀는데 여기 비비크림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예 본품까지 구매하게 됐어요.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점심에 화장하고 12시가 넘었으니까 화장한 지 거의 12시간 정도가 됐거든요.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오래가는 게 좋기는 한데 어쨌든 약간 피부가 막혀있다 보니까 제가 작년부터 좀 피부가 되게 예민해져가지고 여드름이 좀 잘 나고 있어서 피부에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보통 톤업 선크림을 많이 바르고 다니는데 크림 같은 경우에는 좀 피부과 시술 같은 거를 받거나 예민한 피부에 사용을 해도 좀 자극이 덜하잖아요, 파운데이션보다. 그래서 뭔가 좀 피부를 커버할 때 파운데이션 대신해서 쓸 수 있는 것들 중에서 뭐가 좋을까 하다가 셀퓨전씨 비비크림이 개인적으로는 저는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화장 자주 하면 여드름이 나는데 따로 여드름이 나지 않더라고요. 좀 예민한 제 피부에 좋을 것 같아서 쓰게 되었어요. 보통 비비크림 바르면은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단점은 darkening하고 색깔이 어둡다인데 제 피부가 좀 밝은 톤임에도 불구하고 셀퓨전씨 비비는 얼굴에 발랐을 때 darkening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피부가 하얗신 분들도 darkening 없이 쓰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사기 전에 그 회사 후배가 어디였지? 그 메이크업 샵에서 썼던 비비크림 추천해준 게 있는데 걔는 조금 어둡다는 평이 있었는데 얘는 진짜 darkening이 제가 썼을 땐 없었어요. 셀퓨전씨 스킨 블레미쉬밤 인텐시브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보통 이렇게 여드름 같은 게 있으신 분이나 아니면 요즘 날씨가 더워지면 그런 게 아니라 피부 좋으신 분들도 홍조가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피부 붉은기나 홍조에 대한 커버력도 있고 그다음 민감성 피부 적합성 테스트를 완료해가지고 좀 피부과 타입이 민감하신 분들이 썼을 때도 자극 없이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어쨌든 이제 피부과 같은 거 다녀와서 민감해진 피부에 바로 파운데이션을 바르기 어렵다거나 아니면 평소에 좀 트러블 때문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파운데이션이나 쿠션보다는 확실히 이렇게 좀 자극이 적은 비비크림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펩타이드 콤플렉스로 피부 재생 케어도 해주고 그다음에 오중 세라마이드로 피부 보호도 해주고 그다음에 다공성 파우더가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밀착되어서 홍조 커버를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서 이게 좀 되게 납작하게 생겨가지고 가방 같은 데 쏙 넣어 다니기도 좋고 같이 주는 이 샘플이 되게 여러모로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비비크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파운데이션보다는 좀 피부에 대한 발림성이 좋아가지고 그냥 짜가지고 손으로 문지르기도 하고요. 얘도 제가 스파츌라로 발라보려고 했는데 확실히 비비는 뭔가 스파츌라로 바르기에는 조금 더 꾸덕한 제형이라서 스파츌라로 바를 때는 이게 발리면서 살짝 밀리는 감이 있는데 그냥 손으로 발라줘도 되고요. 스파츌라로 여러 번 발라주면 조금 더 얇은 레이어로 바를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멜릭서 제품인데 제가 멜릭서 이 비건 립 버터 같은 경우에는 투명 컬러랑 느와르 컬러를 되게 잘 썼어요. 그래서 뭔가 느와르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서 하나 더 사고 싶었는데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느와르는 단종이 되었고 뭘 사면 좋을까 하다가 3호랑 15호 더티핑크를 되게 많이 고민했는데 15호 더티핑크가 좀 쿨 톤 컬러인 것 같아서 구매하게 됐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tinted 립밤이라 가지고 입술에 혈색을 주는데 그것도 좋은데 좀 되게 촉촉하고 좀 은은하게 광이 나는 거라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재구매템입니다. 그래서 촉촉하고 매끄럽게 가꿔주고 아가베 시어버터 보습력으로 또 사용감이 좋다라고 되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겉으로 봤을 때는 일반 립밤처럼 보여서 그냥 가지고 다녔을 때도 뭔가 이렇게 화장을 되게 열심히 하고 립을 수정한 듯한 느낌이 없어서 밖에서 회사 사람들이라던가 그냥 그럴 때 그냥 이렇게 꺼내가지고 립밤 발라도 좀 막 화장 고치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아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컬러가 있는 컬러 립밤이고 이렇게 되게 부드럽게 광이 나게 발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 촉촉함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입에 바른 거는 다른 색의 또 tinted 립밤인데 얘는 좀 매트 립밤이에요. 이거 살짝 휴지로 걷어내고 한번 발라볼게요. 개인이 가진 입술 컬러에 따라서는 다르겠지만 되게 이렇게 발랐을 때 촉촉한 느낌이 너무 좋고 지금 사실 화장한 얼굴에는 어떤 립이든 올렸을 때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긴 한데 이렇게 tinted 립밤 같은 경우에는 쌩얼에 올렸을 때도 너무 자연스러워서 좋은 것 같아요. 쌩얼에 립스틱 바르면 되게 튀는 거 아시죠? 좀 그런 듯한 느낌이 없어서 좋고 촉촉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색깔이 제가 원래 기존에 가지고 있던 느와르보다는 조금 쿨이라고는 하는데 살짝의 웜한 기운도 같이 보이는 컬러인데 개인적으로 좀 혈색감이 자연스러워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핑크레드? 기가 도는 컬러 립밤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시면 좋을 것 같고, 휴지로 문질렀을 때 약간 착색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착색이 남아있어서 뭔가 음식물 먹었을 때도 컬러감이 좀 남아있는 것 같아서 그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 티슬로라는 브랜드인데 얘의 약간 향기가 나는 핸드크림이에요. 이거는 브랜드에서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좀 자유롭게 저의 의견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애경이라는 브랜드 아시나요? 이거 애경에서 만든 거거든요. 티슬로라는 브랜드고, 제가 핸드크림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향기 나는 제품을 되게 좋아해요. 향수 리뷰도 봐서 아시겠지만 또 좀 핸드크림 같은 경우에도 향기가 나면 어쨌든 제 손이 얼굴 근처에 오는 순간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손이 촉촉하면 좋은데 향기가 나면 제 기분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티슬로라는 핸드크림의 선물을 받게 되었어요. 두 가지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고 티슬로 시더우드 앤 콰이어트 모먼트 핸드크림이랑 그다음에 로즈 앤 콜드얼스 핸드크림 두 가지를 이렇게 선물 받게 됐어요. 이 두 가지 향은 제가 골랐는데 먼저 샘플 키트도 받았거든요. 이거 티슬로 바디크림 디스커버리 키트이고 향기별로 다 들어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티슬로 향을 맡을 수 있어서 주문하실 때 이런 트라이얼 키트 주문하시면서 여러 가지 향을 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장미하면 좀 여성스러운 분위기의 향이 많잖아요. 얘는 좀 중성적인 느낌이 나는 새벽에 장미 덩쿨에서 나는 향을 연출했다고 해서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향기가 되게 중요한 곳이라서 맥박이 뛰는 곳이라던가 손이라던가 이제 향이 머무르길 바라는 부위에서 터치해서 향을 느껴보라고 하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도 너무 예뻐가지고 동료들 선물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여는 것도 좀 특이하죠? 우와, 패키지가 진짜 너무 예뻐요. 신경 쓴 티가 확 나는데 이렇게 하얀색으로 좀 되게 깔끔한 느낌의 패키지에 들어있고 로즈 앤 콜드얼스라고 써져 있어요. 50ml 용량인데 그냥 가방에 딱 넣어 다니기 너무 좋은 사이즈예요. 되게 크리미한 제형이라서 이렇게 슥슥 잘 녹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향기가 벌써부터 되게 진해요. 이렇게 부드럽게 발리고 와, 이렇게 좀 끈적임 없이 되게 촉촉하게 발리거든요. 핸드크림이니까 발림성도 되게 중요한데 저희가 봄, 여름에 사용하려면 좀 끈적이는 거는 불편한데 바로 흡수돼가지고 일상생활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근데 향이 좀 제가 생각했던 향이랑 다른 게 저는 좀 장미 하면은 사실 살짝의 단향과 같이 섞여 있거나 그냥 되게 은은한 플로럴 향이 날 줄 알았는데 장미향이 나는데 장미향이 주 메인이라기보다는 진짜 약간 새벽녘 같이 은은하게 흙향기도 나고요. 그 다음에 장미꽃이 아니라 장미 덩굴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풀향기도 되게 나면서 되게 약간 살짝 우디한 향이 나는데 진짜 어디서 맡아본 향이 아니거든요. 근데 진짜 딱 장미 덩굴에 들어가서 장미꽃이랑 흙이랑 그다음 그 풀잎이 어우러진 향이 나서 너무 산뜻한 것 같아요. 막 그렇게 여성스러운 향이 아니라 살짝 중성적인 향도 나고 그 풀이랑 흙내음이 같이 나는 게 너무 매력적인데 진짜 어디서 맡아본 향이 아니라서 제가 설명드리기 너무 어려운데 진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좀 우디한 향을 좋아하거나 좀 흔한 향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선물해주면은 정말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약간 향기 매니아 분들이 들으면 맡아보면 너무 좋아할 만한 향이고 핑크페퍼, 로즈, 엠버 향이 난다고 하는데 진짜 이게 그냥 로즈가 아니라 Rose and Cold Earth라는 향이라는 네이밍이 너무 잘 어울리는 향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 맡아볼 향은 티슬로의 Cedarwood and Quiet Moment라는 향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왜 선택하게 됐냐면 무슨 향일지 예측할 수 없어서 너무 궁금해가지고 두 번째 향은 이거를 선택하게 됐어요. 이것도 한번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패키지가 약간 제가 이렇게 열던 일반적인 핸드크림이랑은 다르게 이렇게 여는 게 너무 특이한 것 같은데 여기에도 이렇게 개성이 가득하게 이렇게 숲 모양의 패키지가 되어 있어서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얘는 핑크 패키지였는데 얘는 이렇게 그린 패키지로 되어 있어요. 당연히 얘도 이렇게 크리미하게 발리고요. 와, 얘는 되게 우디하네 진짜. 얘는 어쨌든 장미향이 나고 이렇게 풀 향기가 같이 나다 보니까 살짝은 묵직한데 좀 가벼운 느낌이 강한데 Cedarwood and Quiet Moment는 진짜 묵직하게 촥 가라앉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우디함이 꽤 많이 나는데 머스크 향이 그냥 머스크 향만 나면 너무 묵직하고 좀 나이 들어 보이거든요. 제가 느낄 때는. 근데 머스크 향이 나는데 이게 약간 나무랑 풀 향이라고 했잖아요. 걔네가 이 머스크함의 그냥 묵직함을 살짝 잡아줘가지고 너무 진중하고 묵직한 향은 아니에요.
약간 그 머스크함이 너무 묵직보단 살짝 가볍게 올라오면서 그 top에서 느껴지는 로즈향은 제가 잘 느끼지 못하겠는데 우디함 속에서 그 풀향기와 숲향이 살짝 어우러지는데 전반적으로 튀지 않는 향이에요. 근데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저는 이런 우디한 향도 좋은데 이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로즈 앤 콜드어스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고 남성분들한테는 아마 이 향이 조금 더 선호도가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여기까지 저희 쇼핑하울 보여드렸는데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또 만나요. 안녕.